기성용! 갑니다. 안녕하세요. 모바일 팩. 오, 기성용! 오, 기성용이 나왔어요. 기성용. 야, 뉴캐슬이고 프리미어리그. 이제 코리아 리퍼블릭 국가대표시죠. 네, 기성용. 또 저랑 또 친분이 있는 사이는 아니고, 친분이 있진 않고요. 그리고 그냥 친분은 없고요. 제 친구의 지인이 기성용이랑 친분이 있어가지고, 네, 그렇습니다. 기성용 선수, 우리나라 국가대표 캡틴 기 기성용 선수가 뽑혔네요. 기성용의 얼굴 한번 보도록 합시다. 기성용 슛! 골! 기성용! 기성용! 어, 나름 비슷하네. 아.